건강기능식품 전문 브랜드 종근당 건강의 과학적인 설계, 가정의학과 전문의 이승남 원장의 성분 배합으로 탄생. 대두에서 유래한 식물성 원료 피에스. 피에스는 뇌세포의 구성 성분 및 뇌기능의 필요 성분, 뇌에서 필요한 신경 전달 물질 전달 기작에 관여, 뇌세포가 기능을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게 하여 노화로 인해 저하된 인지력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급격히 줄어들고 체내에서 충분히 합성되지 않아 외부에서 공급해야 하는 성분. 사십 세 이상 성인 대상 피에스 원료의 인체 적용 시험 결과 신경심리 테스트 확인, 기억력 테스트 확인, 기억학습력 테스트 확인, 노화로 인해 저하된 인지력 개선 작용이 확인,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비타민 E, 부원료로 오메가쓰리 마늘유 함유, 노화로 인해 저하된 인지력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음을 식약처에서 기능성 인정. 모두가 걱정하는 노후의 두뇌 건강에 희망을, 생생한 인지력을 구십구 세까지. 깜빡거릴 때 종근당 건강 생생한 인지력 일팔구구.